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좋은 날, 건강한 날 되시고요. 예, 요즘 우리가 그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많이 떨어진대요. 사실 먹고 살기도 힘들고 자식들 키워봤자 예, 뭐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잘 이제 자녀를 안 낳으려고 그렇죠. 자, 이제 그 제가 이천이십 년까지 올해까지 출산택일을 이렇게 올렸거든요. 예, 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보시면 있을 거고요. 참조하시고 어 이제 몇 달 있으면 이제 올해 애는 끝나죠. 그래서 내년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예, 자녀 이렇게 출산택일, 이왕이면 좋은 날 맞춰서 하면 뭐 사주를 믿고 안 믿고 간에 중요하진 않습니다. 맞춰서 남은 어 이렇게 행복하고 이런 자녀들 남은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출산 택일에 대해서 한번 예, 이렇게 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예, 내년 운세가 그러니까 자, 신축년 이십, 어, 이천이십일 년 이제 출산 운세죠. 양력 기준이고 생일인데, 예, 만약에 있죠. 이걸 이렇게 하면 좀 지나가 버리면 혹시 어, 이게 네이버 어, 그 명민철학원 카페가 있어요. 예, 거기에 오시면 이제 그 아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그 신축년은 도화운이 뭐냐면요. 오가 도화운입니다. 오가요. 오, 오 날짜가 뭐냐. 예, 오시, 예, 또, 어, 유월 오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도화운인데, 실제로 그, 이제 도화, 그, 이제 도화로 하는 일, 연예인이라든가, 아, 뭐 서비스업이라든가 이렇게 좀 멋있게, 예, 하는 일, 이게 이제 도화거든요. 그래서, 어, 유월 오일이라든가 칠월 육일 날 도화운 괜찮아요. 어, 내년에도 그 이제 추운 날입니다. 신축이라는 게 금이거든요. 금은 차지 않습니까? 그리고 축은 이제 밑에 소띠거든요. 소띠, 소띠운인데, 어, 이제 그 충이 든 날이 있어요. 충이 든 날. 충이 든 달이 있어요. 충이 든 달은, 어, 칠월 칠일에서 팔월 육일. 이러면 이제 그, 어, 이렇게 축이 신축 딱 이렇게 이제 충이 들거든요. 자, 이, 이 이제 달이 을미 날이거든요. 을미. 을미 날이다 보니까 이렇게 충이 탁 들어요. 천충 지충. 그래서 칠월 칠일부터 팔월 육일까지는 웬만하면 피하면, 피하는 게 좋아요. 어, 이 달이 별로 그렇게 유쾌하지는 못하는데, 만약에 이 달에 출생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그 이렇게 말날, 말날 나오면, 어, 오미로 합쳐지니까 이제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 기운도 좀, 음, 따뜻한 운, 차가운 운이다. 그러면 차가운 운이면 이 조화만, 그러니까 기후만 잘 맞추면 좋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기후만 잘 맞추면 좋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어, 이날 이월 사일부터 사월 삼일 날이라든가, 아, 오월 오일부터 유월 사일 사이, 아니면 유월 오일부터 칠월 육일, 뭐 도화에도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예, 칠월 칠일에서 팔월 육일 날 난 날은, 어, 좀 말날 나면 되는데 이날은 좀 피하는 게 좋겠고요. 어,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그 좀 추워지는 사주가 됩니다. 팔월 칠일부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추워져요. 그러면 조화로 봤을 때는 그렇게, 예, 맞질 않죠. 맞질 않은데 만약에 그러니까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어, 좀 따뜻할 때, 따뜻한 기온이 이월 사일, 사월 삼일 이렇게 입묘, 예, 이런 날짜, 예, 어, 오월 오일부터, 어, 이렇게 칠월 육일 날, 어, 이렇게 나오면 조화는 맞다. 이날 피하고 웬만하면 밑에 후에 이제 나면 좀 안 좋은데, 만약에 나는 얘가 들어섰어요. 그러면 나야지 어떻게 해요, 그죠? 팔월 칠일부터 어, 이제 그 이렇게 추운 날, 음, 팔월 칠일이면 양력 기준인데 더운 것 같지만 우리가 동지 때 해가 제일 짧지만 지금이 춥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동지 때는 그렇게 안 춥거든요. 그러면은 이럴 때는 좀 따뜻한, 예, 이렇게 인시, 묘시 이런 데가 좀 따뜻하죠. 그 다음에 오시라든가 미시, 아, 이런 데, 사시 이런 데, 사시 여기 사시 나와 있죠. 어, 인시 나와 있고, 에, 묘시 나와 있고, 이제 되게 어렵죠. 어려운데, 어, 이왕이면, 어, 지금, 예, 이달이 좋다. 오월 육일 날이라든가 유월 사일, 유월 오일 이런 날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날이 좋으니까 이런 날 좀 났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월별로, 어, 얘기를 드릴게요. 근데 내년에 오시, 오시면 이, 이 시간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에서부터 열한 시, 어, 십삼 시 이십구 분 사이에 나면 이 도화기가 있어요. 도화기. 예, 특히 이제 여자라든가 남자라든가 사주에 재성이라든가 많으면 또 말년에 꼭 바람을 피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시에 나, 오시에 나누면, 에, 우리 자녀가, 음, 좀 바람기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말년에, 예, 젊은 여자하고 핀다든가 늦게 결혼을 한다든가 뭐 인수도 하면 뭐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오시, 오시에, 예, 나누면, 예, 자녀가 좀 바람을 피울 수가 있겠다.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월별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그, 저, 저희 이제 프로그램은, 예, 피씨, 피씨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천을귀인 만세력 번호 가르쳐 드렸죠. 어, 그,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보면 만세 보는 법 있어요. 쫙 나와요. 예, 이제 만약에 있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날 여자애가 이렇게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어, 남자가 이제 있고요. 어, 이제 양인이죠. 인오술 강합니다. 좌우간에 요즘은 여자고 남자고 강한 게 좋아요. 예, 강한 게 좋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합이 이렇게 들어있죠. 그 여기 이제 인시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출산 택일을 하시는 게 좋죠. 자, 남자가 만약에 어, 이월 이십오일 날 태어났다 그러면 해시, 해시에 나는 게 좋겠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좀 음, 인해합. 그래서 남자애가 좀 이 이월 달에는 어떻게 보면 어, 운세가 지금 이월 이십오일 날부터 이십일 날부터 쭉 봤거든요. 이월 이십오일 날, 예, 운세가 좋다. 밑에 돈도 가지고 있고, 어, 이렇게, 예, 강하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좀 강한 게 좋다 이렇게 보이는데 사주가 조금 이 사주는 좀 강하죠. 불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살 수 있는 사주다 보이고요. 자, 삼월 달을 보시게 되면 삼월 달은 이제 그 이제 갑목으로 이렇게, 예, 삼월 이십칠일 날, 어, 이천이십일 년 여자아이죠. 해시에 해시라든가 유시라든가 이렇게, 어, 신시라든가 남은 뭐 괜찮겠어요. 자, 이 갑목이, 예, 여기가 이제 돈이죠. 양쪽에 이렇게 돈이 있고, 어, 여기 이제 남편이 있고, 지금 여기서는 이제 자녀가 없거든요. 나, 자녀가 남편이 있으면 자녀는 있죠. 그리고 운으로 이제 대운이 중요해요. 대운. 대운이 지금, 예, 뜨거운 걸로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나무가 꽃이 너무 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출산 택일 해주면 되죠. 또 남자 거 한번 볼게요. 자, 이 사주도 이제 이십오일 날이면, 에, 이렇게 사시가 좋다. 에, 사시가 좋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사시가 뭐냐면 편재격. 편재격은 나중에 말년에 이 정도 가서 아마 큰 돈을 벌 수 있는 운세가 되겠죠. 그러니까 삼월 달 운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사월 달을 보게 되면, 예, 이십칠일 날이, 예, 이제 그 을사거든요. 을사, 을사니까, 어, 여기 이제 어, 편관이니까 남편, 인수, 여기 물이 필요해요. 물이. 예, 신자 이렇게 합들고, 어, 밑에 자식 있죠. 돈도 있고, 예, 목화토금수, 어, 이렇게 이제 아까 해시였는데, 어, 계속 해시였는데 사월 달에는 자시로 변했죠. 왜냐하면 사해충하면 부부궁이 안 좋으니까요. 저 남자 거 한번 볼게요. 남자의.
자, 사월달은 예, 이십오일로 하니까요. 어, 별로 그렇게 사주가 좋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이 시간대는 신시가 좋을 것 같아요. 강하니까요. 예, 이렇게 뭐 공무원이라든가 어, 뭐 이런 걸 해먹을 수가 있는데 불이 좀 약해요. 그래서 좋은 운은 아니다. 만약에 이제 해시, 해실하게도 좀 강해지고요. 어, 뭐 이렇게 넣어도 미시를 넣어도 그렇고 이 운이 이렇게 안 좋아집니다. 똑같은 날씨도요. 그러니까 어, 남자는 이렇게 금수로 가고 여자는 어, 화로 이렇게 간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그, 예, 오월 이십칠일 오월달입니다. 오월달인데 이렇게 사해충이 이렇게 이제 되죠. 어, 이, 이 사주로 보게 되면 오월 이십칠일 날, 아, 좀 욱하는 성질이 있는데 그래도 남편도 있고, 어, 이렇게, 어, 효녀. 그러니까 밑에다가 이렇게 인수 이런 걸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효녀를 낳는 거예요. 효녀. 효녀가 요즘 최고죠. 아들은 필요 없고 딸 낳아서 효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이렇게 내가 바꾼 것은 이런 시간을 이렇게 바꿔주면 이내가 이렇게 합되면서 이렇게 충도 풀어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날짜는 이게 좋다. 이렇게 이제 출산택일이 되는 거죠. 또 남자애 한번 볼게요. 오월 이십오일 날요. 자, 남자애는 오월 이십오일 날 나오면 인시가 좋은데 병원에서 인시에 수술을 잘 안 해주죠. 예, 이런 것처럼 시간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지금 겨울이지 않습니까? 겨울에 에, 지금 춥고 영하 몇 도잖아요. 낮에는 따뜻하거든요. 그러죠? 그래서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조우만 맞춰주면 돼요. 만약에 오월 이십오일 날 남자애가 태어난다 그러면 인시가 제일 좋다는 얘기죠. 또 유월달 한번 볼게요. 자, 어, 이제 유월 이십칠일 날로 갔죠. 그러면 이제 오에 남은 이렇게 오, 오 형살이 들어와요. 형살. 여기 축구가 들어오고요. 오, 오 형살이 들어오는데 여기는 이제 그 불로 꺼줘야죠. 물로. 예, 이제 이걸 꺼줘야 되는데 여기 금수운으로 들어오니까 그런 대로, 예, 하는데 이렇게 있죠. 그 한 달 동안 이렇게 이십 일 동안 해도 사주가 안 좋을 때가 많아요. 우리 사람이 잘난 사람은 몇 명 안 되고 보통 평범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 만약 이 날짜면 이 시간이 제일 좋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또, 어, 나, 남자 한번 볼게요. 자, 유월 이십오일 날, 예, 유월 이십오일 날은 해시가 좋겠죠. 어, 나무, 나무, 나무가 꽃이 피어서 물이 부족해요. 그래서 예, 물은 여기 들어오죠. 그래서 어느 정도 상관 제격으로 어, 뭐 말을 하거나 아나운서를 하거나 뭐 이렇게, 예, 기술적인 일이라든가 이렇게, 예, 먹고 살 수 있다. 전문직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만 좀만 조절만 잘해줘도요, 예, 이 자녀를 고생 안 시키고 행복한 애로 낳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칠월달 볼게요.
자, 이제 남자애가 칠월 산해죠. 칠월 이십오일 날 태어난다 그러면 해시가 좋죠. 예, 왜냐면 나무 너무 이게 땅이 건조한 땅이에요. 그래서 죄다 신약이 되죠. 그래도 여기 해시를 넣으면 이 운때 열여섯 살부터 이렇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형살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어 잘하면 뭐 이렇게 교도관 같은 거 이런 것도 될 수 있는데 간이 없긴 없어요. 편관이 있기 때문에 또 공무원, 예, 검판사도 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예, 보이는데 딱 떨어지는 사주는 아닙니다. 삼형살이 들어있어서 그래도 어, 이 시간밖에 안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날은 좋은 날이 아니다. 자, 팔월 달에, 예, 팔월 달이죠. 팔월 달이면 이제 편재가 됩니다. 예, 뭐 인시도 좋고요. 어, 여기가 이제 금수운으로 흐르거든요. 그래서 좀 강한 게 좋아요. 나중에 약해지니까. 어, 여기다 이제 뭐 저기도 인, 인, 인시라든가 묘시라든가 인신충이 있으니까 묘시가 좋겠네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지었거든. 묘시를 한번 바꿔볼까요? 어, 오시는 너무 이렇게 자아가 강할 수가 있는데 해묘미 목국으로 해서 이렇게 불 질러주고요. 어, 이런 사주도 괜찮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예, 뭐 사시도 이렇게 합쳐지니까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태어날 수 있는 거죠. 이런 저기는 그렇게 나쁜 운세는 아니죠. 괜찮죠. 이 정도면요. 자, 팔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태어날 땐 자신데 이렇게 신자진 합들고, 예, 이렇게 합들고 좋거든요. 근데 또 출산택일은 저녁에 의사들이 자시에 출산 안 해주죠. 만약에 이렇게, 어, 병원에 가서 낳을 수 있다 그러면 뭐 몇 분 정도는 이렇게 할 수 있더라고요. 해시보다, 예, 자시가 낫죠. 해시는, 어, 저기 열한 시 삼십 분까지가 해시입니다. 그러면 뚝에서 부부관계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이 자시 이렇게 해서 시간만 조금만 조절해주면 좋은데 그게 또 쉽지도 않고 이런 게 이제 출산 택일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네, 구월 달에 태어나면 이제 그 가을 겨울으로 이렇게 사유축에서, 어, 굉장히 좀 추운 날씨가 되죠. 계절적으로는. 그리고 인오 합쳐져서 이렇게 오시가, 에, 최고죠. 예, 사시 나면 또 사유축으로 이렇게 또 합도 들고 괜찮습니다. 사시나 오시나, 아, 괜찮겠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아, 이런 뭐 사주들은 나면 뭐, 예, 한가닥 합니다. 자, 사내 아이죠. 예, 사유축 이렇게 합도 들고요. 어, 이렇게 사시에 나면 좋겠죠. 오시는 자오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기운이 추워지니까 시간이 벌써 따뜻한 게 들어오죠. 어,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인시 묘시도 그런 대로 나온데, 예, 사시가 더 낫죠. 어, 또 시월달 한번 볼까요?
자, 이제 그 시월 달이죠. 시월 달에는 에, 시월 이십칠일 날이 에, 만약에 여자아이다 그러면 사시나 옷이 에, 이렇게 좀 많죠. 근데 이게 기운 자체가 어, 지금 이십칠 날이 물기운이 좀 비칩니다. 그래서 추워지는 운세예요. 그래서 옷이나 사시, 이게 추울 때는 시간을 좀 따뜻하게 해줘라. 이게 쉽죠. 예, 추울 때 난 애들은 시간을, 시간을 좀 오시면 열두 시, 예, 아홉 시 반에서 어, 십삼 시 삼십 분 정도 나는 게 좋다. 예, 시월 달. 예, 또 남자아이 한번 보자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추울 때는 따뜻하게 놔줘라. 빨갛게. 빨간 시간은 낮이다. 예, 세 시 반부터 추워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실은 어, 이걸 이제 뭐 시간을 잘 모르고 그렇게, 그렇게 되면 네이버 카페 명민철학원 오시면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사주는 인시도 괜찮아요. 인시. 인시는 어, 새벽입니다. 이렇게 해서 좀, 예, 훌륭한 자녀 낳아야지 우리나라, 어, 대한민국의 미래가 좋아지는 거죠. 자, 십일월 달 볼게요. 자, 십일월 달, 예, 십일월 이십칠일 날 여합니다. 어, 오시가 좋아요. 따뜻한 시간. 사시는 사유축으로 이렇게 묶이고요. 어, 뭐 미시도 괜찮고 그렇네요. 어, 미시는 이제 어, 십삼 시 삼십 분에서부터 어, 십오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추울 때는 따뜻하게 이렇게 놔주면 좋아요. 사회충으로 충을 대면 안 되고요. 어, 이게 이제 출산의 택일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죠. 자, 사내아이 볼게요. 자, 이 사주는 이제 그 추우니까, 예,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불러줘야죠. 옷이요. 어, 옷이가 돼야 되고, 인시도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인에 앞들어서 어떻게 보면 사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병원에서는 인시 안 놔주니까 또 보통 병원에 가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 축시라든가 이렇게 나면 안 돼요. 자시 이렇게, 에, 이렇게 캄캄한 것 때문에 안 돼요. 에, 따뜻한 게 돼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십이월 달 또 보자고요. 자, 추우니까 시간을 따뜻하게 놔줘야 되죠. 밭인데 겨울 밭에 먹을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따뜻하게 햇볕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좌우충이 됩니다. 사유 사시로 하느냐 오시로 하느냐 이제 이게 에, 좀 저기 하거든요. 사에 사시로 하면 이렇게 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약이 될 수가 있고 오시로 하자니 그렇게 하고 별로 에, 안 좋다. 이게 겨울은 별로 안, 안 좋은 거 안 좋죠. 자, 남자, 남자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아, 여기 이제 돈이죠. 에, 이렇게 조금, 에, 그, 여기 정재 있고 편재 있고 돈 있고, 이 사주 자체가, 이 사주는 그런 대로 쓸만합니다. 옷이 예, 사시도 괜찮아요. 이 사주는요. 사시보다는 좌우충이 됐어도 오미로 합쳐지니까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추울 때는 따뜻하게 이렇게 해서 나라, 아니면 나무라도 들어가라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나무는 지금 이런 색깔이 나무라고 써 있죠. 목화, 토, 금수, 수는 물, 추운가 겨울, 어, 금은 이렇게 서리 내리고요. 토는 그 사계죠. 흙 색깔. 그 다음에 화는 불이죠. 목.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이게 목화는 이렇게 목화 있죠. 목화는 좀 따뜻한 거, 토는 중화, 중간, 금수는 차가운 거. 이렇게 생각하면 쉽죠. 자, 어, 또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 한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여자 사주면, 어, 일월 이십칠일 날은 어떻게 되죠? 이게 굉장히 자기가 이게 다죠. 그래서 좀 사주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겨울에 나는 것은 옷이나 사시 이렇게 좀 따뜻한 색깔로 넣어줘야 된다. 이건 뭐 똑같고요. 어, 이제 그 이 경, 신축년이, 에, 이월 사일까지가 신축년, 일, 그러니까, 어, 이, 이공이십 년, 어, 이월 사일까지가 신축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에 이제 그 임인년으로 이렇게 다시 들어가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일월 달을 한 거예요. 자원에 따뜻한 색깔 넣어줘라. 따뜻한 거. 예, 쉽죠. 자, 이 사주 남자애는 오시를 넣으니까 그래도, 어, 일월 이십오일 날이 괜찮네요. 그죠? 어, 딱 해서 차가우니까 이렇게 인호로 불러 지펴줘서 가히 쓸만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우면 따뜻하게 해주고, 아, 일자를, 날짜를 일 일부터 쭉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지면상 이렇게 하겠습니다. 부족하나마, 아, 이천이십일 년, 예, 내년, 내년에, 예, 이렇게 자녀운을 출산택일을 한번 올려봤어요. 예, 행복하고 좋은 날 되시고 또, 예, 좀 나한테 힘들고요. 똘똘한 자녀, 공부 잘하는 자녀, 어, 행복한 자녀 이렇게 출산할 수 있도록, 예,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